안녕하세요 여러분, Select Australia 대표 이정민 법무사입니다. 자, 이번 사월에도 뭐 어마무시한 그런 뉴스가 있었던 거는 아니었어요. 그래서 좀 조용하게 지나갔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가 오월 달에 호주에서도 연방 총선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조금 얘기를 해보고, 이번 사월에 이민성에서 어떤 비자들을 언제 신청한 거를 지금 심사를 시작했다, 뭐 이런 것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, 그 다음에 제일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일구공 사구일 각 주정부들마다 초청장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이번 사월에 들어서 일구공 사구일 일팔구 신청하셨던 분들 연락이 꽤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 이번 사월에 비자가 승인이 되거나 심사가 시작이 된 그런 케이스들이 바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쯤 들어가셨던 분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요 분들은 medical professional들은 아니에요. 그래서 예를 들어 nurse라든지 뭐 닥터라든지 이 메디컬 필드에 계시는 분들은 일팔구 일공 사구일 신청을 하시면 거의 삼 개월 안에는 대부분 마무리가 되시는데, 메디컬 필드에 계시지 않는 일반 직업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신청하셨던 분들이 이제 심사가 되었기 때문에 거의 지금 기다리신 게 거의 일 년 오 개월 정도가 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민성에서 최근에 발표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한 그 타임 프레임 안에는 들어오시는 것 같아서 아마 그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쯤 신청하셨던 분들한테 곧 연락이 오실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오월, 이제 다음 달이 되면 아무래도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신청을 하셨던 분들이 연락이 온다는 네, 그런 순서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. 근데 이제 다 됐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팔육 이엔에스 같은 경우에도요, 지방에 계시는 고용주분들은 최근에 한 삼 개월에서 한 길어야 오 개월 정도밖에 안 걸리셨던 것 같고, 지방에 고용주가 위치하지 않으시거나 메디컬 필드가 아니신 분들은 일팔육 이엔에스 같은 경우에도 일 년 육 개월 정도가 걸릴 수 있고요. 저희도 이번 사월 달에 연락이 오신 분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신청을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셨습니다. 그래서 일팔육 이엔에스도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릴 수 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다음 달부터 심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요, 호주가 오월 삼 일 날 연방 총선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이민 쪽으로 봤었을 때 아주 중요한 선거가 될 거거든요. 왜 그러냐면 연방 총선을 하는 이 선거 공약들 중에 이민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큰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.
그래서 호주가 지금 집값이 너무 비싸고 렌트비가 너무 비싸고 어, 생활비 수준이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살기가 힘들다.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경제적인 네, 안 좋은 상황들이 이민자가 많이 들어와서 그렇다. 이걸 blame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이 두 양당에서 이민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, 이민자를 늘릴 것이냐, 줄일 것이냐, 요걸 가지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정치적인 네, 발언은 하지 않겠지만 각 양당의 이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현재 집권당인 노동당, 네, Labor Party라고 하거든요. 이 노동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발급을 하고 있는 영주권 수라든지 비자 수를 유지를 하는 걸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. 사실 지금 현재 있는 걸 유지하는 것도 이, 삼 년 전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줄은 상태거든요. 근데 여기서 더 줄이진 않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야당이죠. 엘엔피라고 해서 이제 자유당이라고 부르는데 이 당에서 말하는 거는 이민자 수를 대폭 축소하겠다입니다. 두 당이 완전 다른 지금 공약을 펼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오월 삼 일 날 어느 당이 당선이 되는지에 따라서 다음 회계연도도 칠월 이후에 각 주정부 스폰서십 초청장 수라든지 일팔구 초청장 수라든지 그 다음에 영주권을 일 년에 발급할 수 있는 수라든지 이런 게 다 바뀔 예정이기 때문에 심사가 더 늦어질 수도 있고요. 초청장을 받을 수 있는 수가 훨씬 줄어들 수도 있고요. 이게 이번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월 삼 일 총선의 결과를 지켜봐야 칠월 이후 다음 회계연도에 호주 이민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굉장히 걱정이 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고 이번 총선의 결과가. 그래서 이게 나오는 대로 저희가 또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바로 일구공 사구일 주정부 스폰서십 초청장 수가 얼마나 남았는지, 네, 요거에 대해서 우리 얘기를 해볼게요. 이민성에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까지 각 주정부들이 몇 개 초청장이 나갔는지가 네, 여기 표에 나오게 됩니다. 각 주정부들이 발급할 수 있는 총수에서 빼면 몇 개가 남았는지가 우리 계산이 되죠. 자, 그래서 여기 표를 보시면 지금 가장 많이 초청장이 남아있는 곳이 단연 뉴사우스웨일즈입니다. 그래서 뉴사우스웨일즈는 아직도 백구십과 사구일이 꽤 많은 수가 남아있고요. 백구십은 아직 천팔백 개 정도가 남아있고 사구일도 아직 천삼백 개 정도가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네, 어느 주가 또 초청장이 많이 남았는지 보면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, 자, 우리 서호주죠. 서호주도 아직은 많이 남아있는 거로 보입니다. 그래서 서호주는 백구십 같은 경우에는 이천 개가 조금 넘는 수가 남아있고 사구일 같은 경우에도 천 개가 네, 넘는 수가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은 주가 바로 멜번에 있는 빅토리아죠. 저 빅토리아들 보시면 빅토리아는 정말 많이 이제 초청장이 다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누적으로 나간 초청장 수가 백구십은 이천칠백 개가 넘고요. 그 다음에 사구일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개가 넘기 때문에 남아있는 자리수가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숫자들이 사실 이월 이십팔일을 기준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지금 벌써 삼월, 사월이 끝났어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초청장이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렇다 하더라도 최근 저희가 삼월, 사월 이렇게 지켜보면서 느낀 건 아직까지 주정부들이 굉장히 많이 초청장을 액티브하게 막 뿌린 것 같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최대한 주정부들이 다 이 상황을 지켜보다가 아마 오월달, 정말 막판에 오월달 또는 유월 초까지도 네, 초청장 발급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, 그때 네, 정말 많이 남은 이 초청장들을 다 쓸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어, 삼, 사월도 그렇게 초청장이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남아있는 숫자에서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진 않고요. 진짜 본격적인 건 아무래도 오월, 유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초청장을 남겨놓고 끝내지는 않을 거예요. 무조건 이걸 다 소진을 하고 이번 회계 연도를 끝낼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천 개가 남아있는 주도 있고 천 개씩 남아있는 주도 있기 때문에 네, 초청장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긍정적인 뉴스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아직까지는 뉴사우스웨일즈와 더블유에이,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에는 오월, 유월까지 좀 기대를 해봐도 좋겠다. 네, 이렇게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사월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